안녕하십니까. 예, 더미래투자연구소 안봉국 소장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자, 화요일 주식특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자료 좀 검토하느라고 시간 모르게 지나버려서, 예, 좀 늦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자, 아, 요즘은 시장 이슈 가장 핫한 것이, 예, 역시 천연가스죠. 예, 뭐, 지금 전쟁 중이다 보니까 러시아에서 계속, 예, 가스관을 막 잠그고 하고 보니까, 예. 어쨌든 뭐 올 겨울을 좀 염두해서, 예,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난리 났죠. 천연가스 때문에. 음. 오늘 장중에 천연가스가 십 불도 찍었어요. 고점을. 그렇죠. 어, 지금 십 불이라면은 그 사상 세 번째 고가였습니다. 음. 어쨌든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천연가스가 천정부지로 계속 치오르고 있어요. 예. 근데 지난, 여러분 그 천연가스 뭐 가을까지는 괜찮더라도 겨울 되면은 아주 힘들어지겠죠. 각 나라마다. 예. 최근 보면은 뭐 호주 같은 경우에도, 예, 천연가스 수출 비중을 줄이겠다 하고, 예. 지금 각 나라가 에너지를 이제 보호무역을 좀 취하는 그런 동향이 계속, 예, 감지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뭐, 예, 뭐 셰일가스 같은 거 많이 수출하더라도 그건 다 내년의 얘기고요. 예, 뭐, 예, 아직 급한 대로 올해는 상당히 좀 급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예, 그, 한국가스공사가 며칠 전에 그 보도한 거 나왔는데요. 우리나라, 우리도 올 겨울에 한 천만 톤, 예, 천연가스가 좀 비축해 두어야 올 겨울에 에너지 대란을 좀 막을 수 있다고 그렇게 정부에 보고한 자료가 공지가 되었습니다. 어쨌든 지금 에너지가, 예, 상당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서 지금 시장에 보면은 뭐 직접적으로, 예, 천연가스 유통하는 뭐 에너지 회사들의 주가가 오르고 하는데, 자, 음, 안소장 좀 다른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 하나 하고요. 자, 이러, 예, 뭐 전쟁으로 인해서, 예, 뭐 지금 미중 패권의 직접 영향이 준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미국은 중국에 강력한 경제 제재를 하려고 각종 법안을 출시하고 있는데, 최근에 가장, 예, 그, 지금 출시된 것이, 예, 에너지 감축 법안이죠. 결론은 보면은, 예, 뭐 친환경을 많이, 예, 그 이제 사용하겠다는 그런 구체적인 내용이고, 예, 그 중에 핵심은 이제 그 전기차가 내용이 들어가 있죠. 음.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었다만, 예, 추가적으로, 어, 지금 그 전 세계가 친환경 에너지랑 에너지 지금 그 대란으로 인해서, 예, 지금, 어, 이게 친환경 에너지에 관련해서 예, 모 업종들이 지금 실적이 상당히 앞으로 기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을 좀 예, 짚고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소장 설명드리면 여러분께서 참조하셔서 예, 투자에 많은 예, 좀 이렇게 자료가 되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늦은 만큼 예, 좀 빠른 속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직접 차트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내일 모레는 이제 그거죠. 내일 모레가 잭슨홀 미팅이죠. 예, 그래서 지금 시장이 좀 요동치고 있어요. 오늘도 예, 우크라이나, 아니 그 사우디에서 예, 석유 가격을 <laughs> 감산할 수도 있다고 예, 간접 광, 간접 내용들이 좀 나와가지고 유가를 또 예, 부추기고 있네요. 예, 사우디는 지금 미국하고 완전히 이제 삼각관계가 돼버린 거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 아, 뭐 그겁니다, 여러분. 음, 다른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여러분 지금 가장 무서워해야 할 것은 환율이에요, 환율. 예. 금방 제가 또 한번 봤는데 아, 큰일 나겠네요, 이러다가. 달러 인덱스 백구를 찍었어요. 백구. 자, 음, 백구가 전체 최근, 최근의 역사 중에서 아마 두 번째로 높은 위치일 겁니다. 지난번에 인터넷 속도가 이천 년대, 예, 이때는 뭐 닷컴 버블이 들 있었죠. 경기가 한창 호황했을 때 한번 크게 치고 여기는 언제지? 구십 년도. 아무튼 예, 이천 년 이후가 지금 최고 높은 위치로 지금 치솟고 있죠. 달러가 강세면은, 달러가 강세면은 어떻게 돼요? 주식시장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전체 지금 미국하고 여러 각도로 외교 정책을 지금 외교 전쟁 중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 입장에서도 물가가 비싸서 금리를 올려가지고 달러 인덱스를 높이 잡는 것도 좋지만은 여러분 각 나라에 지금 미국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뭐예요? 응?
항공모함? 아니면 뭐 미사일? 우주전쟁? 다 아닙니다. 환율이에요. 돈, 머니, 예. 돈으로 지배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달러화가 강세해야만이 미국의 목소리가 더 커질 수가 있단 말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위, 그 외교 위기 때는 달러 강세로 가져가는 것이 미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장점을 갖고 있죠. 음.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또 달러가 강세면은 물가를 또 빨리 잡을 수가 있어요. 예. 근데 달러 강세면은 뭐가 문제입니까? 기타 나라는 경기 침체를 불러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러 강세면 미국만 좋은 거예요. 다른 나라는 너는 다, 너들 다 죽어라. 예. 나한테, 예. <laughs> 미국한테, 예, 손 내밀어야 되죠. 이런 상황 돼버리면은 달러가 기축통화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강세가 계속 지속되는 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좋을 리가 없어요. 예. 그러면 우리나라의, 예, 뭡니까? 외국 사람들의 이제 투자에 관련해서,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버리면은 우리나라도 금리 더욱 빨리 올릴 수가 있어요. 환율이 너무 급락해버리니까. 요즘에 우리나라가 뭐 베이비 스텝으로 금리를 올리겠다니까 환율 급격히 하락하는 것도 영향을 좀 미치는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환율이 얼마입니까? 천삼백사십이죠. 자, 이러다가 금리 올린 효과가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금리 올리는 효과가. 아니, 금리를 올려가지고 물가를 잡겠다고 하는데 환율이 더 싸졌어. 그러면은 뭐 거기 뭐 삐까삐까 하는 거죠. 어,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돼버리면 금리를 더욱 강하게 올릴 수가 있어요. 한국은행에서, 금융위에서 이제 더 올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것을 우리가 좀 유심히 보자고요. 음. 자, 어쨌든, 어, 올 겨울에는 그 뭡니까? 예, 에너지 대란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제가 그 시중에서 다른 사람들이 모두 가르치는 종목 외에 제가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을 여러분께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참조하셔서 투자함에 있어서 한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시중에 보면은 뭐 대성에너지라든가 뭐 천연가스 직접 유통하는 기업들이 어, 지금 시장에 가장 관심을 갖고 있죠. 음, 뭐 맞습니다. 맞는 건 맞는데, 음, 그것보다도 우리는 좀 다른 관점에서 보자고요. 자, 한국가스공사라든가 뭐 삼천리나 서울가스, 뭐 인천도시가스, 이게 다 도시가스들은 우리 국내에서 한 그 한국가스공사에서 가스를 공급해주면은 국내에서 이제 국가가 정한 가격으로 해서 이걸 유통시키는, 예, 중간상이죠. 예. 근데 여러분, 한국가스공사의 가스는 어디서 날까요?
해외에서 해운으로 운반해 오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올해는 어, 사실 우리나라도 지금 러시아하고 좀 관계가 좀 멀어져 가지고 지금 구체적 수치는 없는데 우리나라도 러시아에서 가스를 이렇게 운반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전 세계 가스가 예, 상당히 부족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우리나라 해운주 중에서 전문적으로 가스를 운반하는 해운 회사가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은 아, 위안화도 급락하네요. 중국 경제도 지금 되게 만만치가 않아요. 중국이 잘 돼야 돼요. <laughs> 중국이 잘 돼야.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통상거래에서 한 사십 퍼센트 차지하니까 중국이 잘 돼야 됩니다. 중국이, 중국 경제가 망해지면 우리나라도 덩달아, 예, 피해를 봅니다. 예, 큰 피해를 보는 거죠. 자, 어, 케이에스에스 해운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 기업을 좀 잘 보셔야 할 부분이 있어요. 올해가 그 대형 그 가스 운반선을 또 인도를 받았습니다. 다섯 척을. 예. 어, 뭐 용선도 하고, 그 케이에스에스 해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태국이라든가 주변 국가에도 국가적으로도 이렇게 가스 운반 사업을 예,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올해는 에너지 대란이 발생했기 때문에 더욱 많은 에너지 수송이 예, 그 이제 해상 운송이 필요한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은 더욱 수혜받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아직 시장에서 크게 설명은 해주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린, 우리는 먼저 선취매 해가지고 좀 투자하는 방향을 보자고요. 전쟁이 끝나지 않는 한, 만약에 지금, 어, 그, 천연, 어, 액화 천연가스가 지금 십 불에서 끄벅끄벅이다가 이게 만약에 확 십 불 토과, 돌파해서 직접 상승해버리면 천연가스가 더욱 한번 시장에서 크게 요동칠 수가 있어요. 이게 십 불이란 게 뭐예요? 심리 지지선이죠. 이것까지 돌파해버리면은 그러면 뭐 시장 또 난리 나죠. 그렇죠? 근데 뭐 대성에너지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과거에 대성에너지 우리가 지난번 투자해서 수익 좀 많이 냈는데 뭐, 안, 뭐 <laughs> 이제 와서 또 급등하네요. 자, 자, 그래서 우리는 그쪽에 뭐 대중투자자하고 같이 줄 서가지고 막 투자하느라고 하지 말고요. 우리는 좀 생각을 좀 바꿔가지고, 어, 케이에스에스 해운에 투자하도록 해봅시다. 추가적으로 요즘에 친환경 에너지가 대세이기 때문에 야내 차기 미래 산업으로 이제 수소 암모니아 지금 해상 운송 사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제 미래에 이제 수소 산업에 관련 이제 그 뭡니까? 어, 이제 모멘텀도 지니고 있다 보니까 친환경 사업에 아주 유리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최근에 가스를 운반하는 이 대형 운반, 가스 운반선에서 야내는 이번에는 뭐냐면은 그 엘피지, 예, 엘피지로 이제 그 동력, 동력으로 하는 가스 운반선을 인도를 받았어요. 왜서 그럴까요? 그렇죠. 탄소 국경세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아다시, 아시다시피 요 최근에 유럽군의 예, 탄소 배출권 가격이 거의 백 불 가까이, 백 유로 가까이 지금 예, 맨 터치하고 있죠. 예, 요즘 뭐 산불이니 어쩌고 하면서 뭐 전 세계 지금 환경 문제가 난리 났죠. 예, 그러니까 아, 탄소 배출권 가격 앞으로 계속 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친환경 산업을 여러분 잘 보셔야 합니다. 예. 미국이 이게 시작한 부분도 있고 해서 예, 어쨌든 음, 수소에 관련해서 한번 좀 잘 보셔야 하고요. 예. 그래서 자, 자, 천연가스는 이렇게 보도록 하세요. 천연가스 케이에스에스 해운, 이제 우리 다른 사람들은 도시가스를 본다면 우리는 이 도시가스를 운반을 담당하는 케이에스에스 해운 운송 사업자를 우리가 콕 집어서 좀 투자해 보도록 하죠. 아직 사람들 잘 모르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기관들이 벌써 냄새 맡고 밑에서 왕창 매집하고 있어요. 올 겨울에 만약에 천연가스가 십 불 돌파해가지고 막 십이 불, 십삼 불 그렇게 간다면은, 오, 이 해운 회사는 진짜 난리 나죠, 이제. 그렇죠? 왜냐면은 도시가스 같은 거는 몇 개월 전부터 한 반개월 동안 계속 시장의 중심에 위축하면서 다 사람들이 매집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무거워진 거예요. 재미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투자하지 않고 이쪽으로 보시면 돼요. 아니면은 엘엔지 운반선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조선 기자재도 좋긴 하는데 뭐 주가 올라봤자 <laughs> 크게 재미가 없습니다. 음. 자, 그 외에 어, 지금 친 어쨌든 이 모든 사실들을 기반을 해서 문제가 뭡니까? 앞으로 각 나라가 이제 음, 그 이제 친환경 에너지를 이제 주도하면서 이제 설치를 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면은 뭐가 많이 필요로 하냐면은 전력에 관련 들어가는 장비나 기기 같은 거, 장치 같은 거 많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 일 순위가 뭐냐, 고압 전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잘은 아실지 모르겠다만 지금 많은 기업들, 많은 선진국에서 친환경 에너지를 채택하면은 기존 전선을 사용할 수가 없대요. 기사 내용을 보니까 새로운 전선을 설치해야 합니다. 이게, 이게 전력 수정하는 봄, 그게 이제 좀 뭔가 다른가 봐요. <laughs> 제가 전력 전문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튼 그렇대요. 그래서 지금 정, 지금 뭐 지금 해외발 친환경으로 인한 고압 전선 수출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예. 자, 그 중에서 친환경에서 지금 전선주가 예, 좀 음, 앞으로 좀 가장 가망 있는 종목 그 이제 보시면 돼요. 예. 가온 전선. 전선주도 많기는 하는데 가온 전선을 좀 참조하도록 하십시오. 예. 이게 과거에 전선에 관련해서 이제 큰, 어, 시, 그 글로벌의 그런 뭐 동향이 있을 때마다 항상 주도를 해왔었기 때문에 가온 전선 회사가 괜찮습니다. 음, 고압 전선면 역시 해외 수출 동향으로 하는 거죠. 음, 실적이 올해, 잠깐만요.
가온전선이 실제 엘에스전선의 자회사예요. 예? 엘에스전선. 예. 어쨌든 엘에스가 인수했다 보니까, 음, 작년 한 해가 그 가온전선이 그 뭡니까 영업이익이 백육십육억 나왔어요. 그런데 올해 반기가 가온전선이 백육십사억 나왔습니다. 예, 영업이익률도 작년보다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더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러니까 벌써 반기인데 전기의 매출을 벌써 돌파해버린 거예요. 매출이 고고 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와중에 핵심이 뭐가 있냐면은 전 세계 친환경 에너지의 투자에 대한 그런 그 이제 그 이제 시장 환경이 조성되다 보니까 고, 친환경에 따른 고압 전선이 수요 시장이 폭발적으로 지금 예, 수요가 창출되고 있어요. 시장에는 지금 아무도 뭐 여기에 잘 관심이 없다 보니까 예, 아무튼 여러분 잘 보세요. 예. 뭐 다른 사람 따라 뭐 대, 뭐, 뭐, 뭐 도시가스 투, 도시가스 투자하느라고 하지 말고 자, 이런 데서 여러분 예, 친환경 시장을 다시 새로운 길을 창조하시라는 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시장이 많이 요란스럽습니다. 뭐, 뭐 어떻게 구간 딱 얘기를 못 하겠어요. 뭐 여러분 뭐 자기 투자 금액에서 적정하게 앞에 앞으로는 친환경이 대세예요, 대세, 대세. 어쨌든 요즘엔 뭐 그 뭡니까 인플레이션 감축 부담 때문에 태양광 풍력도 좀 조명받는 것도 있겠지만 어, 앞으로 더욱 핵심은 뭐예요? 그래도 핵심은 앞으로는 원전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원전에 들어가는 고압 전선 같은 것도 전문적으로 예, 하는 기업들이니까 음, 꼭 한번 보세요. 예. 매집하시고. 그리고 전선만 있으면 되나요? 아니죠. 아니죠. 최근에 미국에서 우리나라에서 변압기를 어, 저 계약을 해서 수주해 간 그 계약 체결한 것이 있었어요. 그게 어느 기업이냐면은 미국향 수출을 오백억짜리 큰 계약을 하나 했습니다. 변압기. 예. 친환경 변압기를 만들어가지고 제룡전기예요. 앞으로 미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친환경 사업을 대대적으로 법적으로 통과했기 때문에 많이 이제 바이든 정부 하에 친환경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어, 친환경 에너지가 많이 예, 이제 설치가 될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기에 관련된 이제 변압기라든가 예, 전력 장치, 기기 같은 거 많이 필요할 거예요. 그 더군데다가 최근에 미국으로 수출한 계약도 딴 것도 있고 해서 앞으로 더욱 기대가 되는 겁니다. 자, 제룡전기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미국향 예, 그 했습니다. 예? 음. 이게 기간 조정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 요즘에는 잭슨홀 때문에 금리가 많, 그 시장이 많이 요동을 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장은 좀 약간 조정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 기다렸다가 조금 기다렸다가 한 육천 원 안팎 들어오면은 육천 원 이하, 뭐 육천 원 이하에서 매집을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뭐 조급할 건 없어요. 어차피 이게 친환경의 타이틀은요, 한 번에 끝날 일이 아닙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연이어 시장이 조성될 겁니다. 법으로 통과됐기 때문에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지금 환경 정책, 어, 정책, 그 뭐 재정 정책 자금들이 이쪽으로 투입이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유럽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그 뭐 친환경 에너지 중에서도 원전을 많이 채택할 것이고요. 그리고 뭐 각종 뭐 풍력 전, 풍력 전력이라든가 뭐 각 지역마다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그리고 세 번째, 에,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앞으로 전쟁이 끝나면은 재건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재건하면 또 뭐야? 전력 인프라가 필요하겠죠. 그로 인해 가지고 전력주도 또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 이런 기업들은 그냥 오늘 시기가 문제지. 예? 차근차근 잘 매집해 두면은 친환경 관련 이 모든 분야는 앞으로 뭐 경기가 무지 어둡다 하더라도 인프라 투자는 경기 부양 효과를 지출하기 때문에 각 정부에서 재정적으로 친환경 투자를 많이 할 겁니다. 어, 경기 부양 효과도 갖기를 위해서. 자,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전력에 관련 이런, 어, 이제 해외 수출이고 이게 경력도 있고, 예, 이전 친환경에 들어가는 전력 장치들은 앞으로 시장이 정책적으로든, 어, 앞으로 에너지 대란이든 어떤 차원에서도 한 몫을, 예, 앞으로 좀 이렇게 좀 갈만한, 예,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모멘텀은 살아있는 모멘텀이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언제 어느 순간 갈 거라고는 딱 장장 찍어서 못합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조급해 하지 마시고 눌림목이 딱 들어오면은 분할 매집해가지고 이 중에 하나만 하도록 하세요. 예, 꼭 안소장보 하나 찍고 여러분 꼭 한번 사보세요 하면은 저는 케이에스에스 해운을 좀 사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전력 장치 중에서 금액이 커진 분들은 가온 전선을 좀 하도록 하고, 금액이 작아진 회원들은 어 뭡니까, 재룡 전기를 예, 투자를 좀 적극적으로 예, 한번 매집해서 좀 대응해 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 많이 늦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 어, 내일 모레 잭슨홀 미팅은 뭐 어떤 발언을 할지 <laughs> 누구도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합니다. 예. 근데 어쨌든 잭슨홀 미팅에서는 뭐 금리 인상 이야기는 무조건 나올 겁니다. 이제 그게 이제 영 점 오나 영 점 칠오나 이제 그런 차이겠죠. 예. 그 이제 금리를 어디까지 올릴 거나 그런 좀, 예, 이야기도 좀 나올 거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어요. 음. 예, 금리 인상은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어차피, 예, 잭슨홀 미팅이 끝나고 나서 시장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더 커, 커 보입니다. 예. 자, 요 며칠 기술적 조정은 다, 예, 금리 인상에 따른 그런, 예, 좀 시장의 그런 좀 변동성이 좀, 예, 가중화돼서 그런 거죠. 예. 근데 전반적인 시장은, 중장기적으로 시장은 무지 좋지 않다. 인정할 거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뭐 이렇게 조금 약간의 시장의 그런 기회를 기미에 참아서 시장을 전망을 좀 이렇게 좋게 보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데, 아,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경기는 한번 딱 변하면 변하지가 않습니다. 바로바로 변하지가 않아요. 음. 자, 그래서 그 어쨌든 이번에 금리 인상의 목적은 겉보기에는 이, 겉보기에는 이제 물가 잡는 거, 물가 잡, 잡은 걸로 지금 나타나고는 있어요. 근데 에너지, 에너지만이 지금 못 잡고 있어요. 유가라든가 천연가스라든가 이런 것은 특정 국가에서 이제 그 국가에서 어, 그것을 이제 공급을 조절하고 있다 보니까 달러에도 위상에서도 크게 효력을 못 갖는 이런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뭐가 어떻게 딱, 예, <laughs> 콕 집어서 얘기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가뭄이 상당히 심합니다. 심하, 심하다 보니까 앞으로 농업 문제도 완전히 해결됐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것을 또 계속 유심히 보셔야 하고. 음. 요즘 그래서 비료 회사들이 돈 엄청 많이 벌고 있죠. 예, 다 그런 이유였습니다. 예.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에너지 대란으로 인해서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가지고 여러분께 설명드렸었죠. 첫 번째는, 예, 천연가스 부분에서 도시가스보다도 우리가 해상 운송에서 좀 보자. 해상 운송을 전문으로 하는 케이에스에스 해운이 올해 매출이 상당히 기록적으로 성장할 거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 분기까지만 하더라도 전, 그 지난해 매출의 뭐 배로 성장한 모습을 실적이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대형 운반선을 다섯 척이 더욱, 예, 그 했고, 그 올해 또 그 뭡니까, 태국에, 태국에 이제 그 뭡니까, 그 가스 운반을 최근에 용선 그런 체결을 했습니다. 그냥 우리나라만 해주는 게 아니에요. 다국적 가스를 다 이렇게 운송해주고 있으니까 상당히 수혜 받을 거라고, 예, 삼, 사 분기가 집중적으로 매출을 성장할 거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것은 시장에 공개되기 전에 미리 조금 매집해 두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전쟁이 끝나더라도 가스를 바로 공급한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어쨌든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번 전쟁 피해를 최대한 가스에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기 때문에 전쟁을 어떻게 하든 겨울까지는 끌고 갈 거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어요. 예, 그런 점에서 차원에서 본다면은 올해, 올해 이제 이런, 예, 가스 운반선 회사들은 상당히 영업이익을 창출할 거라고, 예, 생각됩니다. 전망이 되고요. 음. 뭐, 예, 그런 쪽에서 보도록 하시고, 그리고 전 세계 지금은 친환경 에너지를 하는 것이 대세예요. 친환경 열풍이 영 강하게 지금 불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예, 친환경 전력만 생산해, 그, 했다 해서 그게 뭐, 이게 뭐, 이게 전력 장비 같은 것들이 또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특히 뭐, 고압 전선 같은 거 더욱 많이 필요로 합니다. 자, 금방 보시다시피 가온 전선은 반년인데 작년 한 해의 매출을 벌써 초과해버렸어요. 상당히 앞으로 친환경에 따른 고압 전선 시장이 높은 성장이 기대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아직 여기에 시장을 못 보고 있을 때 좀 차근차근, 예, 시장이 뭐 꺾이더라도 좀 차근차근 모멘텀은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어요, 여러분. 뭔 말인지 아시겠죠? 차근차근하게 계속 꾸준히 잘 모아가지 보면은 남들보다 이게 시장이 반영되기 시작하면은 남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을 창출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물론 안 갈 수도 있어요. 안 가더라도 우리가 크게 손실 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기업 실적 가치 대비 지금 너무나 싼 거예요. 예, 더 싸주면은 분할 매집해서 가져가셔도 중장기 투자하는 전략 차원에서도 너무나 좋겠고요. 단기적으로도 친환경 열풍이 언젠가 불 거예요. 조만간 멀지 않아서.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은 뭐, 뭐, 예, 가긴 가는데 언제 가느냐가, 예, 예, 뭐 그런 거는 잘 모르, 뭐 딱 찍어서 얘기할 수 없어요. 내일이라도 어느 나라에서, 어, 올해 내가 뭐, 어디, 어, 태양광 에너지에다가 뭐, 어, 백, 뭐, 뭐, 백억 달러 투자해서 뭐 하겠다, 뭐 이런 소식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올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전력 관련 이런 장치 회사들은 앞으로 상당히 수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예, 자, 안 소장의 투자 설명한 것에 대해서 좀 여러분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좋은 참조가 되시기 바랍니다.